둘, 둘. 그냥 이렇게 다 늘어지는 거야. 지금 스윙 보면은 손목 쓰고 이렇게 늘어져. 다시 한번 해볼래요? 둘. 그렇죠. 늘어지잖아. 이게 뭐야, 이게 그림 그리는 거지. 중요한 건 뭐냐면 스윙이 늘어지는 거야. 컴팩트하게 못 때린다. 똑같아. 원리가 항상 얘기했잖아. 손목을 사용하면은 이 V체킹을 만드는 게 왜 만드는 거예요? 손목 사용되는 구간을 짧게 하고 반동 구간을 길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 손목이 사용되는 구간이 짧아야 반동이 커지는 거죠. 그래야지 스윙 타이밍에 대한 리듬감이 좋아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지금은 타점 앞에서 여기서 손목이 사용됐어, 안 됐어?
안 됐죠.
안 됐어요? 손목 사용 안 되고 있어요? 앞으로 꺾는 것만 손목 사용하는 거예요? 아니죠. 손목 사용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손목 사용하면서 그 다음이 메가리 없이 떨어져 버려. 메가리 없이 들어와. 그러면은 여기 스윙 속도가 붙을까 안 붙을까요? 안 붙죠. 그 다음에 뭐예요? 또 중심축으로 들어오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이 반동이 있어야죠. 손목을 요만큼만 사용해도 이 반동이 꺾지 못하는 상황이죠. 이 반동이 있어야 될까? 없어야 될까? 있어야지. 이런 습관이 안 들었다 이거예요. 약간 타점을 앞쪽으로 줬는데, 아, 우리가 계속 다져놨던 그 원리, 스매시 때리고도 이 손목에 대한 반동, 이런 것들이 아직 습관이 안 됐구나. 결국 이로 씨는 어떤 결론에 도달했어? 아, 연습을 잘 많이 안 하는구나.
연습이요?
스윙 연습을 많이 안 하는구나. 그런 결론에 도달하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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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톡! 그렇게 돼야지. 중심으로 와야지, 빨리. 둘. 바뀌었네, 이제. 됐네.
처음 해본 느낌인데?
그렇지. 그렇게 돼야지, 습관이. 자, 둘. 그렇죠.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손목을 쓰는데.
안 되죠.
안 되죠. 뭐가 없어?
반동.
그렇죠. 중심축으로 들어오는 반동이 없죠. 중심축으로 들어오는 속도가 빨라야 임팩트 순간까지 파워가 난다고 그랬죠. 신경 쓰면서. 그렇지. 둘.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거는 반동을 크게 쓰는 거지. 그죠? 손목 구간 짧게, 반동 크게. 손목 구간이 늘어지면 어떻게 될까? 무슨 문제가 생겨요?
다음 공에 대한 준비가
아니죠. 손목이 써지는 구간이, 자, 다시 볼게요. 잘 이해해야 돼요. 손목이 써진 구간이 짧아요. 그다음에 이 반동이 크고, 그러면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동작이 나오는 거죠. 자, 스매시도. 그죠? 짧아요, 길어요?
짧아요.
짧죠. 손목 사용되는 걸 보는 거예요. 자, 넘어갔다가 다 쓰고, 다 쓰고, 다 쓰고, 다 쓰고, 바로 세워주고, 다 쓰고, 바로 세워주고. 그럼 이건 어떤 것 같아요? 손목 사용되는 게.
이건 긴가요, 짧은가요?
기네요. 손목 사용 시간이 긴 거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늘어져서 이렇게 길게 사용되잖아. 이렇게 길게. 자, 스매시 할 때도 자, 지금 어떤가 봐봐요. 손목이 넘어갔다가 길게 사용됐어요? 짧게 사용됐어요?
길게 사용했는데.
그럼 이거는요? 그렇죠. 여기서 다 해먹었잖아. 여기서 다 해먹고 여기서 던져서 다 해먹고 더 이상 손목 여기까지 안 쓰는 거죠. 다 쓴 거야. 다 쓰고 떨어지고 다 쓰고 떨어지고 이렇게 되지. 차이점 알겠어요? 스윙은 여기까지 오더라도 여기는 반동 구간이 돼야 되고 여기 손목 사용 구간이 돼야 돼. 결국에 스매시는 이게 다예요. 이게 다라고요. 이게 다야. 근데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는 건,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는 건 이 몸밖에 없어. 몸을 쓰면은 자, 이렇게 되는 게 이 스냅 스트로크가 몸을 사용하면 이 반동이 커지면서 여기까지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어깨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손목 길게 사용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볼을 천천히 줘서 채공 시간이 여유가 있어야 돼. 그러면 돼. 그럼 이제 그러면 문제가 어떻게 생기냐? 이렇게 손목을 자꾸 길고 늘어지게 쓰는 사람, 이런 사람의 문제가 뭘까요? 낮고 빠른 볼에 대응이 안 돼. 볼 이렇게 주잖아? 이렇게 와. 그럼 이거 못 때려. 왜? 손목을 항상 늘어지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짧고 컴팩트하게 낮은 볼도 쓸 수가 없는 거죠. 이게 자꾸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짧은 구간 안에서 손목을 다 사용하는 걸 연습해야 되는 거네.
그렇다고 이건 아니에요. 스윙을 작게 해라. 이건 아니야. 이런 말이 아닙니다. 손목 사용하고 바로 반동 만들어내고 V checking 나오게 하고. 그러니까 결국엔 V checking만 잘해도 이 손목 사용하는 시간이 자꾸 짧아지게 돼요. V checking만 빨리 해도 손목 사용되는 시간이 짧아지게 된다. 그래서 손목이 자꾸 늘어지게 사용되거나 그런 건 사실 좋진 않아요. 이해됐죠? 그러니까 나중에 이런 게 해결이 안 된다고. 낮고 빠르게 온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해결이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런 분들 많잖아요. 이런 분들. 이런 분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해결이 안 돼. 이런 게 해결이 안 된다고. 이렇게 손목 사용이 길게 되는 사람한테는 어떻게 볼을 주면 돼요? 그런 사람한테 어떻게 주면 돼요? 언더도 그냥 낮게만 주면 돼요. 왜?
느리니까.
밀려 어차피. 낮고 빠르게 주면 이 사람은 이렇게 밀리는 거예요. 그냥. 밀려. 이 타이밍을 못 가져가. 그러니까 스윙 타이밍에 대한 리듬감이 좋지 않은 거죠. 스윙 타이밍에 대한 이 손목을 사용하는 리듬감이 좋지 않다고요. 근데 지금 제가 1호시 볼 줬을 때는 요 리듬이 되게 좋은 편이야, 포핸드에서. 그러면 이런 사람들한테는 볼을 낮게 주면 어떻게 될까?
바로 맞죠.
그냥 빵빵 뚫려 맞는 거지. 그냥. 오케이? 아, 스냅. 그렇죠. 짧게. 둘, 스냅. 그렇지. 좋았어요. 둘, 스냅.
손목. 그렇죠. 너무 슬라이스 낸다는 느낌으로 가면 안 돼요. 손목을 요만큼 사용하고, 그죠? 임팩트가 끝나고 중심으로 들어온다는 느낌 들어야지 너무 슬라이스 나는 면적으로 임팩트가 일어나면 안 된다고. 그걸 기술적으로 사용할 거 아닌 이상. 지금은 스트로크 하는 거잖아. 스트로크. 그렇지. 스트로크. 그렇지. 짧게 짧게. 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